이을 승자는 받들다, 계승하다 라는 뜻을 가진 글자이다. 이을 승자는 이을 승자와 석 삼자가 결합한 모습이다. 이을 승. 이을 승자의 갑골문을 보면 양손을 뜻하는 받들 공자가 병부절 자를 떠받드는 모습으로 그려져 있었다. 석 삼. 그래서 이을 승자는 지위가 높은 사람을 받들어 모신다는 의미에서 받들다라는 뜻을 갖게 되었다. 뜻을 나타내는 손수와 음을 나타내며 동시에 올리다의 뜻을 나타내는 이을 승으로 이루어진 이을 승. 잇다, 계승하다, 받들다 라는 뜻을 가진 이을 승. 구독, 좋아요 감사드립니다.